자가 탄생했습니다. 저그 임홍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사과의 아플님 별풍선 백
와, 이번
아, 백 개 고맙습니다.
개 감사합니다.
시즌 임홍규 선수에게도 굉장히 좀 의미가 큰 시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.
여섯 시즌 만에 사 강 진출을 또 확정 지으시고 마지막 세트에서 회심의 미소까지 또 보여주셨어요. 사 강 진출 확정 지으신 소감 어떠신가요?
아, 일단은 좀 민철이 형한테 어떻게 보면 다른 대회에서 거의 다 져가지고 오늘 좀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잘 풀려가지고 쉽게 풀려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건방이 미래다.
오늘 임홍규 선수의 경기력은 거의 김민철 선수의 스타일을 꿰고 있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좀 연습 과정, 김민철 선수의 스타일을 어떻게 좀 파악을 했는지 궁금해졌거든요.
네네. 이제 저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구드론류의 플레이를 잘 못 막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 시즌에도 뭔가 구드론류의 플레이를 들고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맞춤 플레이를 했고 어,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더 많은데 아무튼 어, 큰 그림은 그렇게 그려놨습니다.
네, 오늘 임홍규 선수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공격적인 모습을
흑유흑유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네.
보여주셨는데 첫 번째 세트도 김민철 선수의 확장을 계속해서 저지하면서 승리를 거두셨고 사실 두
연계, 여, 연계 오백 개, 천 개 알겠습니다. 끝나고 가겠습니다.
영호님 사다리 기억.
번째 세트도 초반에 워낙 좀 유리한 그림이 임홍규 선수에게 만들어졌어서 이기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는데 역시 김민철 선수의 어, 앞마당을 깨지 못하면서 좀 패배로
알겠습니다. 이거, 이거만 보고 가겠습니다.
네.
돌아갔어요. 그때 이 두 번째 세트 끝나고 좀 어땠나요?
아, 오히려 기분이 좋았어요. 왜냐하면 어, 구드론 대 십이합이기 때문에 빌드 수싸움에서는 이제 내가 우위를 점했고 일 세트에서도 내가 우위를 점했기 때문에 삼 세트 때 오히려 또 내가 하고 싶은 빌드를 하면은 뭔가 무조건 통할 것 같다라는 확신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기분 좋았습니다.
어. 어.
맞기로.
세 번째 세트에서 선가스를 준비해 오셨는데 좀 준비해 오셨던 빌드였던 건가요?
네.
그러면?
어, 막 디테일하게 짜지는 않았는데 이제 김민철 선수 연습 상대가 김명운 선수거든요.
나위보물님 별풍선 이백오 개 감사합니다.
근데 김명운 선수는 제가 샤쿠라스 템플에서
고맙습니다.
네.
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overlord를 대각 서치를 하는 거를 보고 이제 맞춤으로 구드론을 하겠다, 자기 같으면은 그런 얘기를 예전에 개인 방송에서 한 걸 주워 들어가지고 이제 오히려 그 심리를 역이용해서 저는 선가스를 또 준비를 했어요.
아, 네. 아, 네네. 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가스의 이점을 살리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 좀 이어졌어요. 근데 임홍규 선수가 손이 제대로 풀린 느낌을 받았는데 공중싸움과 동시에 멀티태스킹으로 상대 앞마당을 또 저글링을 추가로 좀 뽑아서 흔드는 모습을 봤는데 지금 이 판단 어떻게 하게 되셨나요?
네네. 어, 아니 뭐 저글링이면 저글링, 뭐 뮤탈이면 뮤탈 조금 쓰는 것마다 다 잘 돼가지고 실수 없이 그냥 공일업되고 안전하게 출발하자라는 생각에 조금 상대한테 시간을 줬었던 건데 뭐 결과적으로 이변은 없었습니다.
아, 이 네 번째 세트에서도 공중싸움에서 제대로 상대의 기세를 꺾으면서 사 강 진출을 삼 대 일 스코어로 확정 지으셨는데요. 연습 과정에서 또 도움을 받으셨던 선수들도 많다고 들었어요.
네네. 어제 이제 부랴부랴 <laughs> 연습 상대를 구했는데 이제 김, 아, 박상현 선수랑 짭제 박상현 선수랑 이제 박재혁 선수가 진짜 이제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또 연습을 도와줬어요. 그래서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, 그리고 또 이제 가짜 사나이 같이 갔다 온 동기들 중에 지기 형님이라고, 지기 형님이 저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오늘 경기 꼭 보겠다 해가지고 아 정말 기본기로 뭔가 좀 오늘 플레이하고 싶었는데 정말 조금 더 생각해가지고 준비해서 이겼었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네.
예.
임홍규 선수의 여섯 시즌 만에 사 강 대결 너무나도 기대되는데요. 상대가 이제 화요일에 결정이 됩니다.
네.
김명운 선수와 도재욱 선수의 경기에서 승리한 또 선수가 임홍규 선수와 사 강 대결을 펼치게 될 텐데 어, 저그를 만나고 싶으실지 토스를 만나고 싶으실지도 궁금하네요.
네. 음. 어, 이제 김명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즌에 대한 복수가 또 기다려지고요.
그렇죠.
이제 도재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회에서 한 번도 열 번 시즌 동안 한 번도 못 만났었기 때문에 한번 붙어보고 싶은 생각이 강하게 드네요.
네.
네.
어, 선호하는 종족전이 있다기보다 두 선수 모두 올라와도 상관이 없다.
네, 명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과연 임홍규 선수를 위한 시즌이 이번 시즌에 만들어질지 굉장히 기대되는데요. 온라인으로 응원해 주신 팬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제가 좀 요 근래 개인 방송을 많이 못했었는데 그래도 ladder 게임이나 아니면 또 연습이나 이미지 트레이닝이나 꾸준히 하고 있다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어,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신 만큼 좀 보답할 수 있도록, 예,
쿠니유닝 구십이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겉으로는 이제 자신 자만하는 척해도 속으로는 이제 연습도 꾸준히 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제 전방풍입니다. 오늘도 열어주세요.
네, 다시 한번 여섯 시즌 만에 사 강 진출 축하드리고요. 사 강에서 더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사 강에 진출한 임홍규 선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
아니야, 사다리 타주신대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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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셨어. 사다리 타주시기로 했어. 아, 백 개 고맙습니다. 어제 거.